자, 힘찬 총소리와 함께 경기번호 41번 초등부 2학년 남자 결승경기, 2학년 남자 결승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아니 근데 따라다닌다니까.
초반부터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코너, 특히 코너 서로 조심해 주시고요, 선수들.
발 조심.
자, 1번 코너 진입합니다. 야, 초등학교 2학년입니다. 대단합니다.
와, 은우.
두 바퀴를 전력, 세 바퀴를 전력 질주하네요.
은우 할 수 있어. 두 팔 차야지, 두 팔. 그렇지. 간다, 간다.
참 대단한 체력입니다. 자, 선두 3코너, 선두 3코너 진입. 4코너 통과. 후미 3코너 진입. 자, 후미 4코너, 후미 4코너 들어오고 있습니다.